하나님, 기도를 통해서 축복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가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성경책 속에 박혀있는 보석 같은 약속들을 주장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녀가 되기 바랍니다. 한적한 곳에서 은밀한 기도를 통해 능력을 받으셨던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친밀한 기도로 대화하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의심을 갖지 않게 하시고 이기적인 기도가 되지 않게 하시며 죄를 즐겨하면서 기도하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를 통해 하늘을 호흡함으로 예수님으로 마음이 가득 차고 예수님을 향한 삶이 되게 해주세요. 바쁠수록 더욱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으며 살아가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